활동적인 남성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바로 라코스테 정품 남성 언더웨어 드로즈 3종 세트입니다. 뛰어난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매일매일 특별함을 선사할 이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드로즈는 캐주얼 코튼 스트레치 소재로 만들어져 하루 종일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부드러운 터치감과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언제나 쾌적하고 활동량이 많은 스포츠 활동에도 정말 좋답니다. 허리밴드에 새겨진 라코스테 로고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화이트, 레드, 네이비 같은 세련된 컬러 구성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맞춰 입기 좋으실 거예요. 3개 세트라서 실용적이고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손색없는 프리미엄 언더웨어랍니다. 활동성과 편안함, 그리고 스타일까지 모두 잡은 라코스테 드로즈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라코스테 드로즈를 경험하고 왜 이제야 알았을까 감탄하시는데요. 부드러운 착용감과 최고의 신축성, 그리고 운동할 때도 오래 유지되는 쾌적함에 대한 생생한 후기들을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한 고객님은 라코스테 언더웨어는 처음인데 왜 이제야 샀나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워요. 면스판이라 활동할 때 정말 편하고 허리밴드도 짱짱해서 흘러내릴 걱정이 없어요. 특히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심플한 디자인의 악어 로고의 고급스러움까지. 3개 세트라 가성비도 좋아서 남편 선물용으로도 재구매할 예정이라고 하시네요. 또 다른 고객님은 몇 년째 라코스테 드로즈만 고집할 정도로 편안함과 내구성이 보장돼요. 이번 3종 세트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부드러우면서도 짱짱한 소재 덕분에 세탁 후에도 변형이나 색바램이 거의 없고 허리밴드 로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좋아요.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최고라 매일 입는 속옷으로 정말 잘 선택했다며 극찬해주셨어요.